<clears throat> 얘들아, 이 문제 이어서 다시 풀게요. 지금 마이너스 이 콤마 사라는 점을 지나고 기울기는 모르기 때문에 기울기를 미지수 m으로 두고 직선의 방정식을 일단 세워. 그리고 나서 쌤은 뭘로 풀 거냐면 지금 이거는 일 번은 마이너스 이 콤마 사를 지난다는 힌트만 이용한 거잖아, 얘들아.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힌트는 이 직선과 이 원이 뭐 하는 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야? 접하는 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지? 그러면 앞에서 배운 것처럼 <clears throat> 원과 직선이 접한다는 거는 D랑 R이 뭐하다? 같다로 풀기로 했잖아, 얘들아. D가 뭐였지? D는 원의 중심인 영, 영과 누구 사이의 거리? 요 직선, 요 일 번 직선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하는 거고, 그치? 반지름은 나와 있지? 반지름은 얼마로 나와 있어? <clears throat> 이로 나와 있지, 얘들아. 그쵸? 그러면은 요거 식을 세우면 영, 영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일단은 이 식을 일반형으로 뭐해, 얘들아? 바꿀게. 요거 일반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영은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엠 플러스 사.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분의 절대값 영, 영 대입하면 남는 거는 이엠 플러스 사만 남죠? 이게 반지름인 얼마랑 똑같다? 이랑 똑같다라고 풀면 되겠지, 얘들아? 그러면은 양변에 요거를 통째로 뭐해? 그냥 일로 곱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절대값 이엠 플러스 사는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요런 식이 나오고 이 상태에서 양변을 뭐 하면 돼, 얘들아? 제곱하면 되지. 이거 양변 제곱하면 얘들아 사 엠제곱 플러스 십육 엠 플러스 십육이고 얘는 제곱하면 사 엠제곱 플러스 사지? 그쵸? 그러면은 엠제곱항 없어지고 얘들아 십육 엠이 마이너스 십이 나오니까 m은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나오지, 얘들아. 근데 여러분 여기서 눈치채야 되는 게 뭐냐면 분명히 이 접선이 몇 개가 나와야지 정상이야? 두 개가 나와야지 정상이죠. 근데 지금 얘는 m이 몇 개밖에 안 나와? 한 개밖에 안 나오지. 여기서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이 방법으로 풀 때 사실 하나 꼭 생각해줘야 될 게 있어. 뭐냐면은 쌤은 기울기를 모르니까 기울기를 미지수 m으로 두고 풀었잖아. 그쵸? 근데 여러분 사실 직선 중에서 기울기가 없는 애가 하나 있잖아. 어떤 직선이 기울기가 없어?
요렇게 생긴 애들 있지, 얘들아. 이렇게 생긴 애들. x는 마이너스 일 이런 애들 있지. 이런 애들은 기울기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기울기가 없지, 얘들아. 이렇게 생긴 애들은 기울기가 있어. y는 일, 얘는 기울기가 영인 거야, 영. 근데 얘는 기울기가 없는 거지. 그치? 그래서 원래는 보통은 답이 두 개가 나와, 얘들아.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가끔 가다가 답이 이렇게 한 개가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그림을 한번 그려봐. 그러면은 딱 이유가 나와. 둘 중에 하나는 이런 직선을 갖기 때문에 답이 한 개밖에 안 나오는 거야. 실제로 얘 그림을 그려보면 얘 영 콤마 영이고 중심이 반지름이 이인 이런 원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잖아, 얘들아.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이 콤마 사라는 점은 사실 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사라는 여기 선상에 있는 점이야. 지금 마이너스 이 콤마 사가. 그러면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 얘들아, 실제로 쌤이 말한 대로 어떤 직선이 이렇게 하나 나와? 여기 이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이 직선 하나랑 요렇게 지나는 이런 접선 하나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요거, 요 기울어진 직선이 기울기가 얼마인 놈이었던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었던 거지. 그리고 얘는 실제로 조금 그림이 이쪽으로 그릴게, 얘들아. 음. X축에 뭐하네야 지금? X축의 수직인 요런 직선이 하나 나오기 때문에 음, 얘 때문에 지금 얘는 기울기가 있다 없다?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계산으로 구해도 기울기가 한 개밖에 답이 안 나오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이 방법으로 쌤은 주로 풀긴 하는데 이 방법에서 유의할 점 한 가지는 꼭 체크를 해야 돼. 뭐냐면 답이 원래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치? 답이 만약에 한 개가 나올 경우에는 그림을 직접 뭐해? 그려서 실제로 이렇게 X축의 수직인 요런 직선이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해야 돼. 그러면 얘는 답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고 하나가 이거지. 그럼 일단 내가 계산으로 구한 요거 가지고 식을 세우면 어떻게 되더라? 여기 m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집어넣으면 되니까 첫 번째 답은 첫 번째 답은 어, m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넣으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플러스 사니까 한 번 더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어, 요런 직선이 첫 번째 답이 나올 거고, 두 번째 답은 요거잖아 얘들아. 요거는 x는 얼마인 직선이야? 마이너스 이인 직선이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 이래서 답이 몇 개 나와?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이해돼요 얘들아? 응. 그래서 일단 쌤은 여기 두 번째 방법으로 푸는 거를 여러분한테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혹시 궁금한 친구들은 첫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으로 풀어도 상관은 없는데 세 번째 방법이 제일 복잡하고 첫 번째 방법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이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까지 일단 진도 마무리할게.